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간도 즐거운 한 주 보냈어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이번 주에는 영상을 더 많이 보내주고 사진도 많이 보내줘서 우리 예쁜 유치부 친구들 많이 보면서 즐거운 시간 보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한 주 동안 다른 친구 얼굴도 보고 우리 선생님 얼굴도 보면서 더 즐거운 시간 보냈을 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전도사님이랑 약속한 대로 부모님께 감사 인사 하면서 보냈죠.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과 부모님 만나면 한번 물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감사의 고백들을 많이 했나. 그렇죠? 우리 오늘은 어떤 말씀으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빨리 만나보도록 해요. 우리 하던 대로 손가락을 들고 같이 하나, 둘, 셋, 나와라. 야! 오늘의 말씀은 돌에 새겨진 십계명이라는 말씀이에요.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오늘의 본문을 함께 전도사님과 함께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내 하나님 여호와니라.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이에요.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으로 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은 누가 나오나 한번 볼까요? 어, 이제 다 알죠, 우리 친구들? 하나, 둘, 셋. 큰 소리로 말해볼게요. 하나, 둘, 셋. 모세. 모세가 누구죠? 맞아요. 모세는 지금 계속 우리가 모세를 배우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셨어요. 그리고 지지난주에는 홍해를 가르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지난주에는 만나 메추라기로 하나님이 인도하셨어요. 우리가 거기까지 성경 말씀을 배웠어요. 오늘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땅에서 나와서 한 세 달쯤 됐을 때 시내 광야에 이르렀을 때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제 곧 너를 시내산에서 만날 것이다. 그런데 그냥 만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나의 백성으로 삼고 또 너희를 제사장의 나라로 삼고 하나님이 너희를 이렇게 지키신다는 약속을 하시며, 그런데 하나님이 한 가지 말씀하셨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너희는 내 계명을 지켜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전도사님, 그 계명이 뭐지요? 하나님이 그 계명을 며칠 뒤, 삼 일 뒤 모세를 통해서 말씀해 주실 건가 봐요. 모세는 아마 두렵고 떨렸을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주셨을지. 그리고 하나님이 자세하게 명령해 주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했어요. 이게 어떤 내용인지 전도사님이랑 한번 볼까요? 뭐냐면요, 너희는 앞으로 삼 일 뒤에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실 것이기 때문에 이제부터 너희의 옷도 깨끗이 빨고 너희의 몸과 마음을 하나님께만 집중해라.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지켜 행해야 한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이제 내가 삼 일 뒤에 하나님을 만나러 갈 때는 이 시내 산에 구름과 빽빽한 구름과 우레와 번개 같은 것들이 있을 텐데 너희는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곳까지 올라오지 말고 밑에서 기다리도록 하였어요. 그리고 하루 이틀 삼 일이 지났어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모세가 정말 하나님을 만나러 올라갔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시내산에 빽빽한 구름과 우레와 번개와 그런 것들이 가득했어요. 아마 백성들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기다렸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내 말을 잘 듣는다면 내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지켜야 될 열 가지 계명을 주셨어요. 오, 그런데 얘들아, 모세가 무엇을 들고 내려왔어요? 이게 무엇일까요? 십계명이에요. 돌판에 새겨진 십계명을 들고 나왔어요. 오, 하나님이 산에서 저걸 어떻게 주셨지? 하나님이 열 가지 계명을 어떻게 하라고 이야기하셨다고 하셨는데 그걸 어떻게 주신 거지? 궁금하네요. 그리고 모세는 내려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만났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며 이야기했어요. 열 가지 계명이 있는데요. 첫 번째부터 일 계명부터 사 계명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사랑이에요. 어, 너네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두 번째 계명은 나를 위해서 다, 나, 내가 아닌 너를 위해 다른 우상도 만들지 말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망령되이 부르지 말고 안식일을 기억하여 지키라는 네 가지 계명, 하나님을 사랑하는 계명을 주시고요. 그리고 또 다섯 번째부터 열 가지 계명은 어, 내 부모를 공경하라. 어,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내 이웃에 대해 거짓 증거하지 말라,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라는 이웃 간에 서로 사랑하고 지켜야 될 계명을 주셨어요. 그리고 이 계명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어요. 오, 그런데 그냥 주신 게 아니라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킬 수 있도록 돌판에 하나님이 새겨주셨어요. 어, 우와. 그래서 그 모세가 두 개의 계명을, 두 개의 돌판을 들고 내려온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유치부의 전도사님이 만들어 놓은 걸 봤을 텐데 그 두 가지의 돌판으로 하나님이 새겨주셨어요. 아마 이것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으로 주신 것 같아요. 이거를 본 백성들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어요.
지킬게요, 지킬게요. 저희가 반드시 지킬게요 라고 말씀, 말했어요. 왜냐하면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 성경에 보면 번개와 우레와 나팔소리와 산의 연기를 보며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며 두려워했다고 말해요. 그런데 그때 모세는 너희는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이기 때문에 너희가 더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면 된다고 이야기했어요. 우리 친구들 어때요? 아까 열 가지 계명 우리 친구들도 지킬게요, 지킬게요 할 수 있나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십계명은 우리 친구들과 이스라엘 백성을 힘들게 하기 위해서 준 것이 아니에요. 우리 어때요? 엄마가 얘들아 차도에서는 뛰어가면 안 돼. 횡단보도에서는 뛰어가면 안 돼. 그리고 또 어, 이 위험한 것들, 블럭 같은 건 정리해야 돼. 블럭을 입으로 절대 넣으면 안 돼. 라고 하는 규칙들을 주시죠. 근데 그 규칙은 우리 친구들을 뛰지 못하고 우리 친구들을 힘들게 하려고 주시는 건가요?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을 안전하고 안전하게 지키고 보호하기 위해서 가르쳐 주시는 규칙이에요. 그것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십계명은 우리 친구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죄가, 죄를 지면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계속 가까이 친밀하게 지내며 하나님이 지키시는 백성으로 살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에게도 우리 친구들이 죄를 지면 어때요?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없겠죠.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없으면 어때요? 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없게 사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그것을 가장 싫어하세요. 죄를 짓는 걸 가장 싫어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이 십계명을 지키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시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십계명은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어때요? 이번 한 주는 전도사님이랑 또 약속을 하나 하기로 해요. 우리 가족들끼리 엄마 아빠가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을 하나 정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미나야, 이번 주는 어, 티비는 조금만 보고 핸드폰도 조금만 보고 말씀 보고 큐티하고 엄마 말씀도 잘 듣고 동생이랑 놀아주고 아마 가족만의 규칙이 있을 거예요. 엄마와의 규칙을 한 가지, 아빠와의 규칙을 한 가지, 동생과 언니와의 규칙을 한 가지씩 정해서 그 규칙들을 잘 지켜보는 우리 친구들이 되면 좋겠어요. 그러면 가족의 사랑 안에서 더 행복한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전도사님은 생각이 들어요. 우리 십계명 말씀도 잊지 않고 우리 친구들은 아마 다 외울지 못할 거예요. 엄마한테 한번 더 물어보세요. 십계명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가족끼리 그 하나님의 십계명을 묵상해보는 시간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의 약속 지키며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할 건데요. 이제 잠시 후에 전도사님과 오늘은 어떤 만들기를 할지 전도사님이 오늘 많이 준비했어요. 오늘은 과일이랑 야채를 찍기를 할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요. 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돌판에 십계명을 새겨주셨던 것처럼 우리는 종이에다가 과일과 물감, 혹시 과일, 과일과 야채 없는 가정들은 휴지갑 같은 것도 돼요. 그런 걸로 물감으로 종이에 찍으면서 하나님이 돌판에 사랑하는 마음으로 새겨주셨던 마음들을 기억하는 재미있는 물감놀이를 해보도록 해요. 그런데 규칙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너무 지저분하게 하고 옷에 많이 묻히고 엄마 말씀을 듣지 않는다면 엄마가 다음에도 물감놀이를 해주실까요? 안 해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엄마와의 약속을 잘 지키며 준비물은 물감, 과일 또는 야채, 그것이 없는 친구들은 어, 휴지심도 괜찮아요. 뭔가 찍을 수 있는 것들, 찍을 수 있는 도구를 가지고, 그리고 물감을 가지고, 또 이렇게 하얀 종이, 스케치북, 우리 친구들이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도구들을 가지고 만나도록 해요. 우리 준비할 시간이 조금 필요하겠죠? 우리 잠시 후에 만나요. 유치부 친구들, 우리 한 주 동안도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느끼는 우리 친구들이 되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잠시 후에 만나요. 유치부 친구들, 이제 우리 만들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방금 전에 전도사님이 준비물을 이야기했죠.
이제 찍기를 할 거예요. 찍기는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십계명을 돌판에 새겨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걸 기념해서 재미있는 찍기를 해보려고 해요. 먼저 찍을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물감도 준비해야 되고 찍을 수 있는 걸 준비해야 돼요. 전도사님은 먼저 야채를 준비했고요. 어, 이 야채 중에 감자 있잖아요. 감자로 한번 재미있는 걸 해보려고 해요. 이 감자를요, 깨끗이 씻어서 요렇게 준비했습니다. 어떻게? 짜잔! 감자를 잘랐어요. 자른 다음에요, 칼로 모양을 오려서 해도 좋지만 집에 보니까 요런 쿠키틀이 있는 집들이 있어요. 요런 쿠키틀이 있는 집들은 요거를 요렇게 꾹꾹꾹꾹 누르고 여기는 곰돌이, 여기는 토끼를 누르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하나, 둘, 셋 한번 외쳐주세요. 이 감자가 어떻게 변하나? 하나, 둘, 셋, 짠! 이렇게 되었어요. 전도사님이 감자를 찍을 수 있도록 틀을 만들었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종이를 준비해 주시고요. 이 종이에다가 찍어보려고 해요. 물감을 전도사님이 미리 다 두었습니다. 짠! 무슨 색으로 할까? 어, 전도사님은 주황색으로 하고 싶어요. 주황색, 어떤 거? 주황색. 주황색으로 곰돌이 한번 찍어볼까요? 잘 나오려나? 물감을 묻혀서. 짠! 어, 물감이 너무 연한가 봐요. 어, 이번에 어떡하지? 어, 물감아 세게 대라. 짠! 곰돌이 모양이 좀 됐죠? 오, 생각보다 쉽지 않군. 이번에 그러면 파란 토끼 한번 찍어볼까요? 음, 감자에 파란 물이 묻었어요. 짠. 어, 어때요? 토끼 모양 됐어요? 전도사님이 사실은 감자를 아까 우려놓고 감자를 좀 물에 담궈놔서 감자에서 자꾸 물이 나와서 이렇게 연하게 찍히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은 아마 그렇게 하지 않으면 조금 더 쉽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런 것도 찍어보고요. 또 재밌는 걸 한번 찍어볼게요. 전도사님이 재밌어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이거 뭐게요? 연근. 맞아요. 연근이에요. 연근을 한번 어떻게 찍을까? 연근은 초록색으로 한번 찍어볼게요. 전도사님 물에 담가놔서 자꾸 물이 생기나 봐요. 짠! 오! 오! 이, 이, 이렇게, 이렇게 찍는 거예요. 어, 연근도 한번 찍어봤고요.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해도 돼요. 집에 이런 재료가 없어서 고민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친구들은 음, 집에 있는 것 중에 또 요거 피망 있죠, 피망. 야채도 재밌어요. 피망은 어떤 모양일까? 이번엔 피망은 연두색 물감. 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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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찍혀요. 찍기가 생각보다 물감을 좀 진하게 타야 되나 봐요. 일단 연두색 물감으로 피망을 이렇게 찍어 보았습니다. 그러면 또 하나 더. 전사님이 이거 해보고 싶어가지고 청경채, 청경채 엄마들이 아는 건데요. 요 야채를요, 요렇게 짜자자잔 요렇게 자르면요, 이쪽이 이렇게 예쁜 꽃 모양이 나와요. 전사님 이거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빨간 색깔, 빨간 색깔에 짠. 오, 근데 왜 생각처럼 물감이 너무 물이 많은가 봐요. 전도사님이 봤을 때는 더 잘 됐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 사실 꽃 모양 약간 비슷한가요? 오늘 전도사님 찍기는 영 우리 친구들보다 더 못하겠는데요. 일단 꽃 모양을 한번 해보려고 원래는 이 꽃에 요 잎으로 초록색을 찍어서 이렇게 짠, 짠 하면은 꽃 같잖아요. 이렇게 원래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짠. 전도사님 준비를 많이 했는데 짠. 이렇게 하면 어때요? 꽃잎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하고 싶은 거 아무거나 찍어도 돼요. 그런데 이걸 하면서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잊지 않았으면 좋겠는 건 한 개예요. 하나님이 돌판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십계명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가족끼리 이야기 나누면서 엄마 나 이제는 티비는 조금만 보고 어, 엄마가 티비 끄라고 하면 끌 거예요 라고 엄마랑 약속하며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어, 어떤 걸 해볼 거냐면요. 짜자잔, 전도사님이랑 돌판을 한번 그려보려고 해요. 돌판, 돌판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짠, 우리 친구들 보이는 쪽으로 전사님이 하느라고 돌판이에요. 돌판 두 개 보이나요? 모세가 십계명을 받으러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받았던 돌판이라고 생각하고, 이 돌판에는 뭐가 있었죠? 우리 친구들 기억나나요? 돌판에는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가 나와 있어요. 첫째, 뭐가 있을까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둘째, 또 뭐가 있죠? 음, 나 이외에 다른 우상도 만들지 마라. 셋째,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마라. 그쵸? 넷째, 안식일을 기억하여 저렇게 거룩하게 지키라 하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우리와의 사랑이 나와 있어요. 짜자자잔. 어, 이번에 하트가 잘 나오면 좋겠어요. 오, 잘 나왔어요. 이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우리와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십계명에 이 사랑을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 더는 이웃사랑이 있어요. 이웃사랑은 제오 계명, 아니, 제오 계명 뭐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 육 계명 살인하지 말라. 칠 계명 간음하지 말라. 팔 계명 오, 도적질하지 말라. 그쵸? 그 다음에 칠 계, 구 계명 내 이웃에 대해 거짓 증거하지 말라. 내 이웃의 집을 탐하지 말라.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이웃과의 우리와의 사랑도 주셨어요. 십계명은 우리가 지켜야 되는 어려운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의 메시지예요. 오늘은 찍기를 통해서 십계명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숨어 있다는 것들을 우리 친구들이 아는 시간이 되면 좋겠어요. 우리 집에서 자유롭게 찍기 해봐요. 전도사님이 이것도 준비했어요. 사실 이런 과일이 없는 친구는 휴지심 있잖아요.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요. 잘 될지 모르지만 짠! 오! 잘 됐죠? 휴지심으로 여기 하트, 하트! 또 주황 하트도 해볼까요? 휴지심으로 반대면에 주황 하트, 하트 됐죠? 이렇게 휴지심으로도 할 수 있어요. 짜자자잔, 짜자자잔. 됐죠, 우리 친구들? 그리고 전사님이 여기 보면은 휴지심으로 별도 만들고 예쁜 모양도 만들어 보았어요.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가진 재료들로 얼마든지 해볼 수 있는데요. 짠! 예쁘죠, 이것도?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래서 우리에게 계명을 주셨는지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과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엄마 아빠가 나를 사랑해서 내가 지키길 원하시는 건 뭐가 있을까? 그것도 한번 나눠보고 재미있게 가족들과 함께 말씀을 나눠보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거 예쁘게 올려서 사진 올려주세요. 우리 한 주간도 사랑을 실천하고 말씀을 지키며 지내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유치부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